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아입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암 환자의 입장에서 갑자기 배가 나오면 복수 걱정이 되기 마련입니다. 복수는 혈액 속 액체가 혈관에서 빠져나와 복강 내에 찬 것으로 진행이 많이 되면 복수가 흐르기도 하고 소리가 나기도 하는데요. 초기에는 쉽게 알아채기 어렵습니다. 첫 번째 복수의 원인은 간경변입니다. 간의 염증이 지속되고 굳어지면서 증상이 악화되는데요. 간경변과 간암 환자들은 알부민 수치가 감소합니다. 알부민은 혈장 내에 존재하는 단백질 중 하나로 삼투압을 조절합니다. 알부민이 부족한 환자들은 영양 흡수가 잘 되지 않고 바깥으로 누출되면서 복수가 발생하는 것이죠. 결국엔 영양 섭취 문제입니다. 알부민 수치를 회복하고 헤모글로빈이 정상화되면서 면역력은 자연스럽게 제자리를 찾습니다. 간이 편안해지고 림프구들이 치유에 집중할 수 있게 되죠. 복수가 생길까봐 소금을 극도로 제한하는 분들도 간혹 계신데요. 무작정 무염식을 하시는 것은 위험합니다. 정제된 염분은 엄격히 제거해 주시고 좋은 소금은 일정량 섭취해 주셔야 신장 기능뿐만 아니라 알부민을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또 복수는 보통 부종을 동반합니다. 부종이 생기는 원인은 수분이 과도하게 축적되었거나 평소와 같은 수분량인데도 간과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서 염분과 수분의 균형이 깨질 때 발생하는데요. 핵심은 하수도 역할을 하고 있는 림프관이 잘 순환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림프는 대부분 소화기관에 집중 분포합니다. 비율로 따지면 약 80%인데요. 림프가 폐색되었다는 것은 곧 소화기관에도 많은 문제가 생겼거나 앞으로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혈관에 문제가 생기면 혈액이 제대로 순환하지 못하고 노폐물이 쌓여가는 것처럼 림프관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소와 같은 수분량을 섭취하거나 오히려 줄었는데도 복수와 부종이 동반된다면 수분과 소금의 균형을 확인해보는 일도 필요합니다. 암 환자는 혈액 자체가 탁할 뿐만 아니라 공급량도 적어서 혈관에 노폐물이 더 쉽게 쌓이고 압도 높아지기 마련입니다. 정제된 새하얀 소금은 엄격히 끊어주시되 불순물을 거르고 미네랄이 풍부한 좋은 소금은 충분히 활용해주시면 식단 관리뿐 아니라 치유 과정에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아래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통해 현재 상황을 점검해보시고 회복에 집중할 수 있는 계획을 구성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을 통해 가장 먼저 업로드 소식을 받아보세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